C major, C major 스케일. 메이저를 대부분 대문자 M으로 쓰기도 하고요. 코드상으로 C만 이렇게 돼 있으면, 대문자 C로 돼 있으면 얘는 메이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코드상으로 메이저 이렇게 대문자 M을 안 써도 얘는 메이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C major라는 거는 말 그대로 도를 어떤 음으로, 도를 어떤 음, 근음으로 삼고, 도를 아래 도를 가지고 루트로 삼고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알고 있는 거죠. 다시 한 번 더 얘기하지만 서양계는 몇 개의 음으로 되어 있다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한 옥타브가?
7, 7, 7개.
네?
반음 12.
네. 온음이 7개, 그렇죠?
7개, 반음 5개.
반음이 5개, 그렇죠? 그래서 12음계, 12키라고 그러죠. 네, 12음계라고 그러는 거예요. C major라는 건 도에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되는데 그걸 chord name으로 이렇게 C, D, E, F, G, A, B, C. 그리고 도수로 1, 2, 3, 4, 5, 6, 7, 8 또는 1 다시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는 내용이에요. 뭐 매번 들으셨던 내용이니까 아시는 내용이고요. 자, 그게 이게 왜 장조인지 메이저인지에 대한 구조를 아셔야 돼요. 항상 얘기를 드렸습니다. 메이저 장조는 어떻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그러니까는 12음이 있으니까는 12개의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존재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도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수도 있고, 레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미에서도 도레미파솔라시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12음이니까 12개의 스케일이 존재를 한다는 얘기예요. 12개의 메이저 스케일이 존재를 하는 겁니다. 여담으로 했지만은 엄밀히 따지면 중복되어 있는 동조가 있기 때문에, 중복되어 있는 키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15키가 존재를 해요. 실질적으로 따져보면. 근데 그냥 12음이니까 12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근데 기본적으로 이 구조가 우리는 그냥 도레미파솔라시도라고 하는데 이 구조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알잖아요. 뭐 학교 다닐 때 배웠을 거예요. 건반은, 피아노 건반을 보면은 까만 건반 두 개, 까만 건반이 반음이 5개죠. 그렇죠? 까만